여러분 안녕하세요, 호연입니다. 오늘 혜연이랑 저랑 테니스 강습을 받으러 가기로 했거든요. 근데 제가 어제 새벽까지 편집을 해서 지금 되게 피곤한 상태인데 혜연이가 알고 있어요, 제가 피곤해하는 걸. 한번 배우러 가는 길에 제가 운전하면서 되게 피곤해하면 혜연이가 어떤 반응을 보일지 한번 함께 보시겠습니다. 혜연이 테니스 잘 칠 수 있어?
응.
열심히 한번 해보자.
응.
대회 나가고 해야지.
응.
우승하고.
응. 옷도 살 거예요.
아,
왜?
장비충.
테니스 옷 사고 잘 하게 되면 테니스 채도 사고 테니스 가방도 사고 테니스 공도 사서 테니스 공에는 내 이름 적을 거야.
여러분, 장비충은 혜연이었습니다.
<laughs>
아, 근데 어제 밤새 너무 피곤하다.
가방이. 밤을 왜 새?
편집하다가 밤샜다 했잖아.
뻥치지 마.
밤샌 건 아니고 한 2시간밖에 못 잤어, 오빠.
진짜요?
말했잖아, 피곤하다고.
저 사람 그거 했다. 신호위반. 피곤해요?
응?
피곤해?
괜찮아.
눈 제대로 떠. 편집하느라 피곤했어요?
아니야. 커피, 커피.
나요? 뭐야? <laughs> 어이없네. 오빠, 테니스를 이따가 배우러 갈까?
아니야, 왜?
자고 있잖아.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자야 돼. 자야전이야.
아, 자야 된다는 줄 알았어. 뭐야! 안 자는 줄 알았어.